시작. 다 시작.
이제 우리 알트탭 웹툰을 <laughs>
아, 저희 알트탭.
아, 이번에 다 좋으니까 유니크 얘기하지 마.
알트탭 웹툰 어디 있어?
아, 홈페이지.
일단 모르겠어.
이럴까?
솔직히 요즘에 3 딜도 괜찮아서 3원 딜도 요즘 메타가 많이 바뀐 것 같아.
깜짝이야.
아이작은 당연히 타죠.
이번에 방탈 것 같은데?
아이작이 방 타고 미첼도 방 타고.
이번에 노장이야 지금.
누구?
아이작.
그러니까 아이작.
근데 이번에 린이 있네?
드랙이 1장 1모, 미아 1장 1모, 씩씩 극방, 노장 넘어.
린이 노아파야.
윌라드 1장 1셔. 아마 윌라드가 갈 것 같아요.
왜 아바타가 없니?
윌라드가 반배 갈걸? 이 상태면?
그리고 아이작도 노장 넘어, 이제 린 노장 넘어, 아이작 넘어.
드랙이랑 미아가 F니까 윌라드가 밸런스 할 거야.
역시 샬럿은, 역시 샬럿은 극공이야.
이거 라인전 해? 라인전 걸어야지, 이건.
리첼이 1장 1모네요. 그 다음에 1장 1모 방을 깔지 아니면 1장 1모 극공을 갈지 모르겠네요. 근데 인스면은 왠지 궁 갈 것 같은데.
내가 봐도 그래 보여.
인스는 공리첼밖에 안 해.
자, 드랙 1장 1모, 샬럿 1장 1모, 다들 이렇게.
공부 끼고 왔네, 브로큰 비트.
신경전 버리죠. 아, 가지간배 캔슬.
가지만 킨다운 너무 큰데, 아이고, 김현성도 캔슬당해. 아, 김현성 터졌다.
아, 진공 캔슬.
쓰레기가 또 캔슬.
오, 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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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피버, 사피버,
오, 공 대박 났네요.
와.
야, 사피버.
아, 이거 근데 리첼이 너무 잘 들어갔어.
대박.
리첼이 잘 들어서 사피버야, 사피버.
리첼이 4명 뭉쳤거든.
38강대.
여기 이거 당황하겠다.
와, 이거 이거 처음부터 말았는데.
솔직히 광명이 형이랑 핫피치 형 둘 다 리첼 많이 경험 못 해봤을 거 아니야.
오메 38 강땡이요.
그래, 솔직히 인스도 아마 리첼 데뷔전일걸?
아니야. 많이 했어.
아니야, 인스가 저번에 봤었어.
내전에서?
어째 많이 했어, 쟤는.
내가 못본 거구나. <laughs>
아, 순식간에 타워 2개.
샬럿이 있으니까 타워를 너무 빨리 까. 근데 저 레드팀이 아직 궁극기가 4명이 다 있어서 그냥 저 1번 타워를 줘야 될걸?
지금
어찌 보면은,
일단은 리첼이 지금 2장 1모 1셔 갔으니까 아마 지금부터 방탈 것 같고요.
린이 벌써 ET 1발이 나왔네. 되게 빨리 나왔네.
진짜 쌍둥이형한테 리첼이 다른 의미로 카운터다.
리첼이 근슈야, 근슈.
진짜 쌍둥이 형들은 리첼이랑 리사를 경험을 못했으니까 어찌
리첼 근슈.
어.
보면 카운터야.
다른 의미로 카운터야.
아, 그러니까 한비치 형은 경험을 해봤어.
어.
근데 강명이 형은 못 해봤잖아.
광명이 형.
일단 리첼 자체가 일단 궁극기가 중거리니까 <laughs> 그거에서 아마 일단은 그 뭐냐 목유닉 있으면은 언덕에서 내려오는 거는 못 막아.
그것도 있고,
진짜.
범위도 너무 넓어서,
근데 이번에 범위 하향했잖아.
아니 하향해도 웬만큼 초열 정도는 나와, 크기가.
그래서 그리고 바지 유닛 있으면은 저거 너무 넓어.
그런가?
마이크도.
아, 린 빨리 탔다.
우리 못 올라와?
네.
이렇게만 볼 수 있어?
네.
아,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보고 싶은데? 아, 더 위에서 내려보고 싶은데.
어지러울 것 같은데.
트리비아 막 보고 있는 게임처럼.
아니에요.
응.
라인전,
다 같이 몰려다니네, 뭐 하나 묶으려고. 유수도 계속 뭔가 보고 있긴 한데.
일단은 그 레드팀, 양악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 번 팀을 해본 경험이 많으니까 아마도 블루보다는 팀워크는 좋아.
근데, 블루 같은 경우도 지금 세 명이 저거잖아.
같이 다는 것도 있고.
인천팬이잖아.
애명 인천 팸이라고 해도 같이 안 했어. 내가 안 해도 같이 안 해.
그래? 아, 그래. 그래도 좀 몇 번 해봤겠지.
몇 번 뭐, 학교 내전 그런 걸로는 해봤을지 몰라도 게임상에선 자주 안 해.
조준이랑 우주는 많이 해봤는데,
내가 그 사이에 껴서.
아이작도 ET 1발이 나왔네요.
뭐야, 나도 인천 팬이랑 해봐서 알아.
일단은 유수님 같은 경우는 우리랑 많이 안 해봤어.
라인전 가샬러. 저 미안해, 이번에 제일 형이?
응, 미야.
3000 세계수 가나요?
아, 저기 엑셀이 있으면 딱인데.
여기?
어,
근데 이번 다 나왔다고 형수하는 거 찍었어.
야,
엑셀이 있어야 되는데.
레드가 팀워크가 좋아.
응.
근데 팀워크가 좋아도 리첼을 못 막으면은 다 같이 안 붙으면 사피버가 걸리거든요.
이쁘다.
리첼 막아줄 사람이 딱히 없어.
리첼을 이제 근슈예요, 리첼이. 아직은 근슈를 안 썼으니까 적들이 모를 거 아니야.
그 밀라드가 좀 리첼 견제를 해야 돼, 직선에서.
그러니까 원거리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 생각에는 일단은 드래기가 막으려고 심판 같은 거 쓸 것 같은데 그게
어, 이
유링 쓰네, 유링?
안 되네.
바이올렛을?
트릭시가 드랙이랑 샬롯한테 좀 많이 가가지고. 근데 린이 그런 앞선에서 좀 나대면은 답이 없는데.
근데 의외로 린은
비행어래, 역시 공목. 살수포 임팩트를 쓰네? 나는 헤비레인 임팩트 쓰는데. 네, 솔직히 살수포가 훨씬 더 낫긴 하지.
그냥
살스포나 파워싱크가 제일 낫지.
근데
요즘에는 살수퍼가 좋아요. 물론 나는 하드스킨 쓰지만
나는 살수포가 존나 세니까, 그 헤비레인 임팩트를 껴가지고 헤비레인도 존나 세게 하는 중이거든.
난 하드스킨 써. 하드스킨 개 좋아.
나 하드스킨이 훨씬 더 좋긴 해.
샬롯한테.
지금 딱 들어와서
이스라엘스 제일 샤드스킨을.
레드팀이 일단 리디가 있어서 뭐 애들이 들어온 거 확인됐고요.
헤비레인 잘 깔았다, 헤비레인 잘 깔았다.
트리시가,
트리시 물려봐, 트리시 물려봐.
아, 아니다.
트리시 보내요.
근데 어차피 방이라서 딱히 <laughs> 일이 안 돼. 극방이 극방을 쓰거라.
저는 진공 흡기, 아이고, 너무 늦었다.
아, 늦었어. 너무 늦었어.
진공 망했고.
잘 빠졌네.
리첼.
우리가 빠질 때 바로 진공 땡겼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
초진공만 좀 했네.
근데 이게 어떻게 진공을 써도 화면 끝내는 빨갛게 안 떠, 궁극기가. 그런 오류가 있어.
어, 그러네.
일단 쓴 거는 맞아.
쓴 거 맞아. 안 쓰면 안 써. 이야.
가방 치고 하면 그러나?
아,
근데 콩이는 지금, 0death야, 지금, 블루가.
그러네.
블루 지금 0death 있어. 지금 레드가 4kill 땄으니까 레드팀이 잘했다고.
샬럿 치라씨 뭐죠?
S.
싫어, 씨. 타워 다 뺏겼어. 타워 다 뺏기고, 4명. 타워 다 뺏기고 4명 하면 딱 7호시 되네. 근데 아까 킬을 다 실수만 먹었네.
리체 벌써, 리체 3장이면 나왔네, 벌써.
우리 형도 트릭시 하다 보니까 대충 언제 올지는 나도 거야.
우와, 이거 마이크, 이거 이쁘다.
어.
아, 좀, 그만 말했는데.
그거 보지 마세요.
<laughs> 야, 근데 리첼이랑 리사 유니크 너무 이뻐.
아, 알았으니까 닥쳐요.
아,
<laughs> 화났어.
정범이가 화내잖아요.
또 유니크 보고 있어.
내가 촬영하고 있는데, 씨.
너 목소리도 나오잖아, 이제.
아, 알긴 아니까.
아, 트릭시 다음 독방이네.
얘 식살이 한타가 안 일어나네.
근데, 이셔야, 이셔.
아까보다 신중하네.
하러,
저 여기 옵저버끼리 한번 안 뜨나요? 옵저버 팀에서?
뭘요?
옥조 4명, 4명인데요?
5명이잖아요, 저도 하면은.
아, 그렇군요.
이듬 끼고.
네, 우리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을까?
왜 옵저버 무시하죠?
잠깐, 저기 뭐 하러 갈까?
당연히 오종 미사를 밴하겠지?
또 라인 고치기 가야죠, 블루는.
샬롯이 의외로 잘했다. 잘한다.
샬럿이 일단 잘 컸어.
45점. 45점. <laughs>
근데 QM님이 지금 계속 템트, 계속 샬럿만 하셨는데, 그 장갑을 모두 다 탄 다음에 타.
응.
3장을. 그러니까 3장을 안 가.
하겐티냐, 하겐티?
우리랑 나랑 똑같이 타. 나 미셸 타는 거랑.
일부러 어벤츄린이 4링이야. 왜 4링이지?
어떤가?
일부러 어벤츄린. 4링이야, 이거.
살인일 수도 쓸 수도 있겠지만.
4링이야.
아, 평탈이냐?
그러니까 평타리.
그러니까 평탄 쓸 수도 있지 않아?
그러니까 평타를 끼는 건 나도 평타를 끼는데, 난 4링을 안 끼거든. <laughs>
사람마다 다르니까.
나는 헤비레인, 저 쿨감 들어있는 끼거든. 리보라 레플리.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은 진짜 돈 많이 벌어야 돼, 샬럿이.
1번 봐봐. 1번 봐봐.
올살인이야, 궁 빼고는.
이,
그런데도 장갑, 올살인인데, 그래서 장갑을 안 입나?
그런가?
그러니까 이게 딜은 살인으로 다 대체하고, 왠지 장갑 가면 더 셀 것 같으면서도 안전하게 이렇게 바로 타는 게,
그래도, 저 님들이 보통 님들이 아니니까. <laughs>
아, 근데 그거를 전판부터 계속 그랬어.
그래?
장갑을 거의 맨 마지막에 타요.
우리랑, 딱 나랑 템트리가 똑같아.
드렉슬러 아프죠?
일단은 그럼 드래기가 딜을 제일 많이 해요. 샬럿은 딜보다는
나는 3장 2모를 가고 저거 가는데.
나 거의 3장 2모 가거든요? 샬럿은.
나도 3장 2모 안 가면 힘들더라. 타워 철거하던데.
타워 철거가 그것 때문에 나 3장 2모가 거든.
어이구.
그래도 2장 2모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바지 상태고.
이게 4링이어서 그나마 딜 좀 나와.
공목이니까 심지어.
뭘 기대한 거지, 나는? <laughs> 나는 뭘 기대한 거지?
옵저버에서 춤추나요, 이렇게?
<laughs>
야, 옆에서 지금 뭔가 하려고
이건 저희 시점이야, 이건 저희
이거 보나요?
제대로.
시점이야.
인기 가나요?
오, 싱크 대박, 싱크 들어갔어.
아, 야, 싱크 대박.
슈팅라인이 근데 너무 뒤로 들어갔어.
아니, 괜찮아, 이거. 아,
근데 별로,
거기, 거기, 거기.
왜 잡았어, 트릭 잡았어.
이거 진호가 다 녹아가지고 뭘 할 수가 없죠.
근데 아이작은, 오!
야, 진짜 잘했다. 근데 이번에 판단 잘했어.
아이작 9인데?
아, 드래기가, 윌라드도,
나이스!
여기가, 아, 이거 샬럿이 이렇게 보내면은,
아, 이거 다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샬롯 애매죠?
아, 샬럿이 못 보내지.
뒤로 뺐고요.
아,
하늘이시여.
아, 가위질을 너무.
아, 이걸 샬롯이 보내는군요.
샬럿이 못 됐다, 지금.
이 싱크는 잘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거 타워는
잘해놓고 트롤을 했어.
아, 그 살스포로 그거 밀면 안 되는데.
가지고,
잘해놓고 트롤했어.
아, 윌라드를 좀, 윌라드가 이셔일반인데
저건 나도 하지 않는 실수인데. 근데 이번에 궁극기, 아이고, 쪘다. 밀키위 쪘다. 밀키위가 2네?
좋아. 나이스!
나 역관광.
미첼이 레벨이 높아서.
어딨어, 내.
아,
아이고.
그래, 아,
아, 이걸 아이작이.
밀키위가
아, 미첼
그래도 잡을 것 같은데?
신기하네.
살면은 아이작이 트롤이 되는 거야.
1, 2, 3.
1, 2, 3.
아, 딸리죠.
아이고.
맞다.
끝.
잘랐습니다, 형이지. 네, 잘랐어.
밀키웨이가 링을 찍었으면, 밀키웨이 링 찍었으면 아마 다 할 수 있을 텐데.
일단은 적팀도 드랙이랑 딜이 없고 우리도 근딜이 없는 거라서 블루도 내 생각에 트롤 드랙이야.
연동 타투.
싱크도 싱크 있냐?
싱크, 있어, 싱크 있어.
트리시가,
옆으로 간다.
근데 싱크스 지금 각이 안 나와.
그치, 아니, 가지를 못해.
링이 자리를 잡아놓으면 되는데,
미첼이 없어서.
일단은 지금 싱크 쓰려면 4번 타워 먹는 거 재미로 삼고 하던가.
근데 저기도 생각이 있으니까 4번은 안 갈걸?
그렇지.
아니, 트리시가 너무 방으로만 가는 것 같아. 좀 공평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원래 얘는 방트리싱만 해서 1장이면 방금 가는 거를 봤는데 지금은
근데 이번 판 지금, 아니, 뭐 주는 거예요?
끝이라서 아마 저쪽도 좀 신중하게, 어? 아니?
네.
브루스.
아, 활동이 거는 거야?
아니?
그니까,
누구야?
그거 진공은요.
아, 사성이 받아야 되는데.
그니까, 핵이 있어.
근데 형, 3번 형.
어.
그 칼을 웨딩 어떻게 했어?
그래, 얘는 내가 가지고 있어.
그치. 아, 이번에 내전은 그 다 팀을 완전 막 바꿨잖아.
어. 이상한 거 해가지고 못 줄 것 같은데?
에이스를 어떻게 정할 거예요?
어. 몰라. 이거 에이스 줄까, 이거?
아니라 지금 내전에 그냥 코스튬 걸린 것만 3개야. 지금 만약에 2연속 하면은 브루스도 당연히 반이 먹고
아니, 코스튬이 많으면 다음 면에 쓰면 되는 거잖아.
뭐 그렇게 린
린 들어가나요?
이거, 어이구.
오. 아, 근데 공은,
아이고, 좀 빨리 오지. 아무도 안 걸렸다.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방야, 쓰레기다.
밖에 안 나.
이거, 몰라요, 아직.
나이스.
아이고, 팽이는 실패했네. 아이고. 싱크? 싱크, 싱크.
아,
1인궁 돌려버리네.
이체 이러면 위험하죠. 오.
샬럿 개피야.
아,
아, 샬럿이래. 트리시 개피야. 트리시 한 대야. 부숴줘라.
아, 반스가 날아갔죠.
3개도 뛸 것 같아.
죽나요? 트리시 죽나요? 와, 트리시, 트리시, 아이고,
트릭 잡아야 되는데.
아, 리첼.
트리시. 에이, 서비스다. <laughs>
뭐가. 아이작이, 아이, 따라한테.
에이, 샬럿한테 어떻게 아이작이.
오, 나이스.
오, 잘 나왔다, 장.
일찍
확실히 윌라드가 방을 많이 타서 안 죽네.
아이고, 오!
분열새.
아, 근데 잘 좋았는데, <laughs> 못 살아, 어차피. 왜 공을 샀어? 아니, 왜 태를 안 하고.
잘렸고요.
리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샬롯.
샬럿 고통받아요. <laughs> 샬럿 고통받아요.
아이고.
일단은 이거 뛰어야 될 것 같아.
자, 얼마나 할까요?
이거 빼는 게 나을 텐데.
뛰어야지. 어차피 드랙이랑 빼야 되는데?
트럭 가야 돼. 트럭 가야 돼, 트럭 가야 돼.
아이작은 버려도 되니까 리는 좀 아깝다. 일단
<laughs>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센다, 질질 샌다.
넣었죠, trooper.
응, 그래도 먹었네.
아, 공지죠.
공지면 가야지. <laughs> 다시 빼야지.
네, 사나요? 아, 카시.
잡혔고요. 여기에서는 저기 드렉슬러 딱 누르고, 샬롯은 어차피 지금 거의 다 타가니까. 셔츠 하나 남았네.
이번 판에 확실히 리첼.
그냥 지금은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
야, 공까지
진짜 못했네.
동지 막는데 방은 좀 아깝지 않나? 드랙이로서?
그렇긴 한데, 일단 그렇게 해서라도 이번 타워를 지고 싶은 욕망이 큰가 보지.
그래도 미아랑, 미아 있고 다 있는데 좀 아쉽다 뭔가.
근데 그 안에 한타가 아니랄 것 같은데?
근데, 루스 궁이 없어.
일단 린이 궁이 또 생겼어. 아까처럼 가능해.
아이,
갑자기
이거 안 본다.
일단은 아이작 빼고는 다 궁이 있는 상태고 블루팀은. 레드팀 하필 딜인 드래기가 궁이 없어서.
좀 크지?
그치. 아까 지금 저기 낚시하러 가는 것 같아 린. 일단 그래도 레드팀 다 뺀 상태라서.
DT값 날랐죠?
그쵸.
디디카 걸어야죠.
<laughs>
앞에 맛있는 입 있네요.
아, 니는 저릭을 먹지 못해요.
아, 그럼 막타를 먹어야죠. 가시방패. 짱짱세. 이거 신녀, 불어네?
대화가 좋아, 니는.
움직이고 있네?
일단 레드팀이 신중하게 하고 안 들어가.
경험이 많다 보니까.
하나 물리면은 레드팀에서는 손해거든.
오, 뒤집었어, 바로. <laughs> 잠깐만, 만렙이야?
아니야.
아.
샬럿이 셔츠 빼고 다 말래. 셔츠만 찍으면 돼.
저기, 뭐냐, 음악년도 목만 찍으면 다 돼.
미첼이요?
그래, 미친이요.
근데 이제 첼시가 너무 급방탄 게 좀 어,
살짝 올라가지고 원딜 녹였으면 괜찮았을 텐데.
약간 아이작의 위치가 약간 지금
어? 이거 뭐죠? 네.
아이작이 너무 들어간 건가?
아,
일단은 아이작을 희생해서라도.
오! 이거 그리고.
여기 한번 트로퍼는 뭐,
아, 그러니까.
디바타임!
아,
아이고, 다 피했어.
다행이네요.
아, 이정찬이 한 번 더 선수를 두 개나 박으셨네?
공 몇 개 먹은 거야?
아, 이렇게 죽고 아이작도 죽을 텐데.
막았어. 아, 맞아.
미안한 맞았네.
하나 막았네?
일단 이번에는 아이작이 들어간 건 모르겠는데
지금 수비 잘 들어가면 이겨. 아이고, 아깝어.
아,
리첼이 들어간 게 좀 그랬다.
이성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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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찬 갈게요, 여러분.
나이스.
그래요, 이성찬이.
원딜 좀 살려야 돼.
근데 너무 바로 빠져나왔네.
원딜 좀 살아야 돼.
그러니까
너무 무리했,
지금 아이작이 들어가서 그냥 죽으면 상관없는데 리첼이랑 같이 죽어서 리첼이 죽은 게 큰 손해지.
아, 궁 뺀 거는 좋은데, 리체 주는 게 크다.
리첼이 옆으로
이거 뭐, 결국 지게 생겼네.
아니, 아직 안 끝나.
아까처럼 역전하나? 그거 이제 막혔습니다, 비만도군님.
야, 진짜
오! 오!
윌라드야.
쓰레기가!
오, 잘
윌라드 물면 게이드.
왜 하필
들어갔네.
윌라드 물면 게이드.
윌라드냐? 윌라드 잡겠지?
나이스.
잠깐만, 저쪽. 아이고.
지? 아, 낙사.
네, 1대0 감사하고요.
잘해야 돼, 잘해야 돼.
맛있네요.
이거 잘해야 돼.
5번 밀고, trooper 대기 타고.
5번 샬럿이 이제 그냥 헤비만 써도
아니,
아이고, 먹었다.
예.
트룹 대기하고, trooper까지 leveling 하면 돼.
오, 샬롯, 쎄.
샬럿 거의 말렙이지, 말렙.
샬럿, 네, 말렙이에요. 근데 드래기도 슬슬 말렙 찍어야 되고, 솔직히 이랑 이작은 괜찮으니까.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아우! 흰색.
나가야지, 나가야지.
좀 멈춰봐, 샬롯.
쳐야 되는데, 미첼 따로 있는데.
샬롯 좀 멈춰봐, 움직이지 마, 안 보이잖아.
아, 그걸 왜 또 몰라 그래요?
아, 근데 미션 보잖아요.
야, 아까부터 trooper 위치가 대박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냥 탱커가 앞에서 봐주면 그냥 순삭하면 끝이니까.
뭐랄까,
네, 드랙 줘야죠, 이거.
그치?
오! 이건, 못 먹어, 드랙 못 먹어, 드랙 못 먹어.
드랙 줘야죠.
막타.
미첼 먹었어. 등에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제외.